뭐라고 했어?
응?
어?
어? 홍만이 형!
형님 왜 거기서 나와?
왜 이 새끼야? 같은 놈이라고 했다.
라스베가스 가는 게 꿈인 왕초 시라소니 형님과
야, 막둥아.
라스베가스 좋아하네.
장난짓이나 해야 어울려. 알겠냐?
의리를 최고로 여기는 야인시대 시라소니 형님,
왜? 나가 틀린 말 해버렸냐?
그리고 JKwondo 채널에서 유명한 싸움의 기술 태건우를 탄생시킨 무술감독 고명안 형님.
무술감독 유명하지 고명환이는. 그가 발차기 아마 충분해서 제일 잘한다고 봐야지.
이렇게 두 시라소니 형님들이 전국구 조직과 맞서려 했던 안타까운 사연을 담고 있습니다.
저런 깡패끼들은 다구리 말고 할 줄 아는 거 없는 새끼예요.
안녕하세요. 액션 채널의 제이콘도입니다. 자, 서울의 암흑가에선 두 조직 간의 세력 다툼이 한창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전국구 조직인 금성파의 보스 사또 혼자서 한 조직을 박살내고 있었습니다. 다구리로 달려드는 한 조직의 똘마니 수십여 명을 때려눕히며 상대편 보스의 심기를 건드려 놓게 되죠. 상대 조직이 어떻게든 지키려 했던 가방 하나가 있었는데요. 두 보스들의 발차기는 허공을 가르기 시작했고 막상막하의 대결이 되었지만 전국구 금성파 보스의 높은 벽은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고명한 무술감독님의 화려한 발차기에 한눈을 팔다 그만 가방을 또다시 잃어버리게 되죠. 이런 암흑가의 세계에 발을 디디려 하는 도박에 빠진 왕초 소니 형님과
빙. 레이스, 빙 받고 이십 다.
이십 받고 팔십 대불어?
죽었어. 네 김이 족 같은 놈한테 걸렸네.
뭐? 내 시방 뭐라 했냐? 뭐라고 했어?
응?
어?
아니 난 진짜 최홍만 형님인 줄 알았잖아.
왜 이 새끼야? 족 같은 놈이라고 했다.
야, 막둥아, 돈만 받고 돌려보내.
이렇게 도박으로 일확천금을 노리려던 상복의 꿈은 무산이 되고 말죠.
나이 거진 놈이.
자, 그리고 이런 왕초 소니 형님과 교도소 동기였던 야인시대 소니 형님은 아니 원래 한국 영화의 먹방의 시작이 조상구 형님부터 시작이 되었다니깐요. 먹어도 먹어도 배가 차지 않던 창남은 우연히 도박빚에 끌려가는 상복을 보게 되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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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 자식 잡아.
빚 갚겠다는 자식이 일 년 동안 숨어 다녀? 아이고.
서로 부모도 모르고 자란 그들이었던지라 창남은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이고. 이 새끼야. 아이고 왜? 아이고. 뭐야 이 새끼야!
창남을 보자마자 힘을 얻게 된 상복.
찢어버려 이 새끼야. 찢어버려 개새끼야. 돈 받아가보라 받아가보라. 하나 받아보라. 무릎 꿇어! 야, 우리 다시 한번 손을 잡아보는 게 어떠냐? 하나보다는 둘이가 좋잖여.
이 새끼 욕하고 지랄할 때는 언제고? 야 임마, 내 인생에 재란 없어.
하지만 창남이 교도소에 간 기술, 차량 털이를 시전하며 그들은 돈을 모으게 되죠.
야, 넌 대란 아빠다 이런 짓 잘해?
이 새끼가 정말 이...
알았다, 알았어, 싸게 가자고.
십만 원이 뭐냐? 훔친 차는 도색값도 안 나온단다.
어허, 그 당시 십만 원이면 큰돈인데.
아이야, 신경 쓰지 말아보라. 나가 몇 배를 불러볼 텐께.
너 또 포카하려고 그러지?
그렇습니다. 상복의 포커 실력을 <laughs> 한번 믿어보기로 하지만
열일곱 개 오링이요. 좌타요? 나 카탄디?
에이,
그동안 모았던 돈마저 모두 잃게 되죠.
널 믿은 내가 잘못이지. 포카는 자식아 차 서너 대 이상 가진 사람만 하는 거야. 너 같은 돌대가리는 백만 원 쳐도 못 다 이 자식아.
엄마 새끼 큰다가 돌더라 뭐여. 그냥 조금 무식해서 그런 건디.
확 입 좀 안 닥칠까 이 자식아.
이?
이렇게 창남과 상복은 또다시 거리를 방황하게 되었고
난 라스베가스 체질이지 한국은 아니야 임마.
라스베가스 좋아하네. 돈이 있어야 가지.
두고 봐. 난 꼭 라스베가스로 갈게요.
상복이 꿈을 다짐하고 있는 동안 전국구 금성파의 보스는
사또상, 당신도 실수를 하는군요. 만약에 놈이 물건을 처분하는 날엔 난 끝장이요.
야쿠자가 빼앗긴 가방 때문에 심기가 불편해졌는데요.
우리 보스께서는 이미지에 손상시키는 짓은 하지 않으니 걱정 마시오. 반드시 찾아드릴 것입니다.
한편 돈이 궁했던 창남과 상복은
아따 어떤 여잔디.
야 임마, 알 것 없어.
창남의 옛 애인 세위를 찾게 되었고
미안하요.
돈 있으면 좀 빌려줘. 다시는 부탁 안 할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큰 돈을 손에 쥐어주게 되죠.
나 볼일 좀 있으니까 오만 원만 주고 이따 사우나에서 보자잉. 셋이라 했어? 약을 조금 합시다잉.
아이고, 이런 상복은 창남의 옛 애인을 탐하려다 그만.
어?
야 임마, 지금 사격 연습하냐?
어, 어쩐 일이요?
아오.
한편 금성파의 눈을 피해 도망다녀야 했던 상대 조직원은
너 내 일에 끼어들지 말라고 경고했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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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새끼, 이 자식이 죽었는디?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며 가방의 주인공이 바뀌게 됩니다. 금성파 보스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야, 열렸어야? 이건 방부제인디? 예, 양놈의 새끼. 방부제 사람을 죽여야.
방부제가 아니야. 그건 마약이야. 돈으로 치면은 수십억도 넘겠어.
수십억?
그래 임마, 수십억.
응.
경찰에 신고하는 게 좋겠어.
뭔 소리야? 굴러로 포기인디?
이 새끼 잘못하다간 우리가 사형까지 받겠어. 헛소리 하지 말고 어서 신고나 해, 이 자식아. 어, 이 자식이 미쳤나, 이씨.
잘 들으라잉. 너나 나나 부모가 누군 줄도 모른 채 길바닥에서 잠자며 살던 놈이야. 이렇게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차라리 속 편해. 알겠어? 이건 우리를 불쌍히 여긴 하느님의 마지막 은총이야. 죽음이 무섭냐? 난 죽어도 좋아. 이 정도라면 목숨이 열 개라도 아깝지 않아. 한국에 있는 그랜저를 다음 주도 이거 반돈보단 작을 거야, 새끼야.
좋아, 나중에 일하면 죽을 각오나 해, 이 새끼야. 어?
알았어, 임마.
좋소.
그 둘은 브로커를 찾아보지만
그리도 곧 가겠소.
이 정도 물건이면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
팔 수만 있으면 좋습니다.
브로커 또한 금성파와 연계된 조직원들이었죠. 이번엔 금성파의 보스가 직접 움직이기 시작했고 두 소니 형님을 주시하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자
어이, 꼬라냐, 꼬라냐.
가방 잡아. 아무래도 낌새가 이상해. 여기서 나가자.
아무도 안 되겠어. 거래는 다음에 합시다. 아니, 이거 뭐야? 안 돼! 이 새끼야. 아야, 이거 공짜로 먹어보라고, 야. 아, 너 공짜로 먹어보라고, 씨발. 응? 이 새끼. 아이고.
전국구 조직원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배고파 뒤져불겠다.
배고프면은 그 뽕가루라도 처먹든가. 아무래도 그 새끼들 보통 놈들이 아닌 것 같아. 어, 참, 너 부산에서 두 가닥 해댔지? 어? 너 목포 다음으로 힘주는 데가 부산이라며.
이렇게 두 소니 형님은 이른 아침부터 부산으로
이 멍청아, 빨리 좀 해버려.
좀 독치지 마라 이 새끼야.
향하게 되죠.
지금 하고 있잖아.
알았다, 알았어, 빨리 해요.
하지만 금성파는 이미 부산에서 그 둘을 잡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고 가방 처분 또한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부산에서 두 가닥씩 했던 놈이라고? 목포 다음으로 힘주는 데가 부산이라고? 차라리 돼져버려 이 새끼야. 이 거지 같은 새끼야!
너무 이러지 마라. 난 허풍쟁이다. 아무것도 아니지만 나한테 너 말고 또 누가 있겠냐?
이 새끼가 왜 질질 짜고 지랄이야?
나쁜 길임을 알면서도 이번 한 번만으로 인생이 바뀌게 될 앞날을 생각하며 꿈을 위한 그들의 노숙 생활은 시작되었고 행여 가방을 누가 낚아챌까 꼭 손에 쥐어가며 추운 겨울 신문 한 장으로 버텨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 자식 치섭이 아니여? 야, 너 치섭이 맞지?
아니, 형. 아 근데 부산에 어쩐 일이야? 이렇게 많은 양을 도대체 어디에서 구한 거요?
그니께 거기서 묻지 말고.
그아 근데 확실하게 하쇼. 그 형 인상이 아주 더럽다고. 그 인상에 쫄아가지고 준 대로 받지 말고요.
인상 무섭게 생긴 회장님을 찾게 되었고
난 약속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사람이지. 자, 우리 어디 한잔하러 갈까?
생긴 인상과는 다르게 삼억이란 돈을 손에 쥐게 되죠. 두 소니 형님은 근사한 옷을 차려입고 기분이나 풀 겸 나이트로 향했는데요.
우린 이제 라스베가스 가는 거다!
시라소니 형님들의 행복도 잠시 금성파 보스에게 발각되며 금방이라도 향냄새를 맡게 생겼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왕초 시라소니 형님하고 야인시대 시라소니 형님 클래스라면 금성파 금방 아작냈을 텐데. 다행히 손님들의 혼란을 틈타 도망치는 데는 성공했지만 어떻게든 불법적인 배편이라도 구해 이 나라를 떠나야 했습니다.
아이고 보자. 얼마 보지 그. 아야 참말로 칭한 놈들이다.
야, 빨리 배편을 알아봐야겠어.
그럼 싸게 가버려야지.
브로커를 소개해준 부산 후배 치섭을 통해 겨우 일본으로 밀항하는 배편을 알게 되었고,
잔금은 배가 오면 드리겠어.
두 시까지는 틀림없이 사부대에 와 있어야 돼요.
알겠어.
확실하게 믿어도 될랑가 모르겠어.
이런 거래는 믿음이 없으면 안 되지. 걱정 말고 시간 약속이나 잘 지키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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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지만 치섭은 이미 금성파 보스에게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두 소니 형님들의 약속 장소를 불게 되죠. 이런 사실도 모른 채 상복은 라스베가스에 대한 꿈에 젖어 있었고,
라스베가스 너 쪼까 기다려라. 나가 가뿌일란다. 야 장남아, 요것이 꿈이 아니겠지?
그래 임마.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우리도 사람답게 살 수 있어.
야 장남아, 나 시방부터 너한테 잘해볼란다. 너가 최고여. 우리 엄니보다 더 좋아버린다.
새끼, 너한테 언제 엄마라도 있었냐?
엄니가 뭔 소용이여. 너가 최고야 최고.
그래, 고맙다 이 자식아.
인자 우리도 고기도 먹고 호텔에서 잠도 자부리자.
그동안 상복이 너한테 심하게 한 거 이해해라. 앞으로 나도 잘할게.
이것이 나를 감동시켜버리구만.
그동안 미안했다.
어린아이 같은 상복의 태도에 창남은 연민의 정을 느끼게 되죠.
<laughs> 나가 삼십 년 만에 라스베가스 가볼 줄 꿈에도 몰라버렸다 장남아. 우와!
그런데 그때, 아, 이게 뒷이야기를 알면 정말 슬픈 이야기거든요.
이런 씨, 놈들.
금성파를 대적할 실력도 안 되지만 상복이 이렇게 맞아가면서 시간을 끌었던 건 아주 잠시였지만 친형제 같았던 창남이 먼저 도망치기를 간절히 원했던 상복이었죠. 감독님도 이 한 장면을 위해 조상구 형님을 캐스팅할 정도로 그 당시 상구 형님의 카리스마를 전 국민이 만끽할 시기였거든요.
뼈가 부러지는 고통도 이를 악물고 버텨내며 처음으로 자신을 사람답게 대해준 창남의 고마움을 이렇게라도 갚고 싶었습니다. 자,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씬인데요. 이 영화의 감독님이신 김춘식 감독님은 부둣가 상구 형님의 클로즈 컷을 머릿속에 먼저 구상하시며 배우 조상구 형님을 쓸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가방 들고 도망가다가 딱 세워갖고 뒤돌아볼 때 그 카트가 그걸 하나 잡기 위해서 김춘식 감독이 상구를 썼거든.
음,
그걸 하나 잡기 위해서 이 커트를 쓰기 위해서 쓴 거야. 상구 형이 잘 나와버렸잖아, 이때 얼굴이.
음,
이때 얼굴이 제일 좋았거든, 상구 형이. 눈물 흘리고 이 카트 카트 뒤돌아오면서 눈물, 눈물 흘리면서 뒤로 슬로우 모션으로 돌아보면서 보라, 보는 카트 있잖아. 그러면서 한 카트, 이 카트가 진짜 예술이잖아, 이게.
음.
와, 이때 정말 추운 날씨였거든요. 눈물도 얼 정도의 추운 날씨에 열연하신 상구 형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래, 가자.
자, 차룡 감독님도 감정까지 이입되면서 이야기했던 그 씬입니다.
상부가! 우리는 가는 거다! 라스베가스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이때 창남은 상복의 생각을 알고 있었기에 그와 마지막을 함께하려 하며 영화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정말 내가 가고 싶은 곳은 라스베가스가 아니라 개 같은 내 몸뚱아리 하나 쉴 곳을 찾는 건지도 모른다.
자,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어쨌든 편하군.
야, 저 뭐요?
자, 그리고 유튜브 차룡티비에 가시면 조상구 형님과 차룡 형님과의 또 다른 에피소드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뭐? 야인 시라순이야. 야, 내가 왕초 시라순인데 뭔 시라순이 또 있대?
어이, 저 돌깡패 같은 저 친구는 뭐이가?
형님, 왕초 시라소니 같습니다.
길에? 시라소니?
뭐 내리고 말 많은 걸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야.
세배비 그놈의!
뭐 하는 놈들이야?
뭐야 이거? 상하이방이가? 뭐요? 상하이방 왔다 얼마냐? 뭐요? 깡패인 줄 알았습니다.
형님하고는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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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했어요.
네.
친하고 지금도 지금도 <laughs> 그때 그 검은 휘파람이라는 영화를 찍을 때 있어요.
친했는데 그 나중 나중 얘기지. 처음엔 무서웠지. 처음엔 뭐 원투 막 오.
음,
검은 휘파람.
부산항 제이부두.
음.
부산항에 부산항.
아, 뭐 대사가 어려갖고 대사가 안 나오니까 그 배고픈
맞아 맞아.
어,
시절에 만나갖고 그 엄청난 돈을 가지고 밀항을 하려고 그러다가 혼자 갈 수도 있었다고.
아,
혼자 갈 수도 있었는데 날 대신해서 그렇게
아, 의리.
아니 아니
만든다고.
어,
시간을 벌어주려고 날 가라고.
<laughs> 그때는 진짜 진짜 어려운 시기에 형님도 어렵고 나도 어렵고.
어,
그렇게 막 해주니까 내가 또 그 돈을 가지고 도망을 안 가고
음,
어.
결국은 뿌려버리고 다시 같이 가서 둘 다 맞아 죽어.
음, 음, 맞아 맞아 주고 맞아 주고.
<laughs> 의리 지키다 맞아 죽는 거예요?
네, 의리 지키다가 맞아 죽어.
음,
우리가 검은 휘파람 투 그거
친해진 후에.
음,
아, 아,
찍으면서 그 역할이 사람을 친하게 만들거니까,
아,
맞아 그런
만드니까.
음, 추웠고.
역할이.
어, 너무 그때 그 우정이 깊었다고.
음,
같이 목숨을 주고받는 역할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실제로도 이제 통화하면은 어느 날 보니까 형, 형 그러니까 어찌 우리?
예.
<laughs> 이렇게 되지. 근데 그게 너무 기분도 좋고.
그리고 아, 그 부둣가에서 엄청 추우셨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뭐 그때 뭐 진짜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거기.
아, 그렇게 추, 추운데도 막 발차기가 예술이라.
그래도 돌아가는 건 돌아가는 거니까. 액션 찍다 보면 또 이게 저렇게 춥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지 뭐, 그 찍고, 그 찍고, 그 찍고 뭐 들어가고 그건 아니고. 그래서 항상 고생을 많이 했어요.
음. 조상구 형님도 차룡 형님도 고명안 형님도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며 이상 액션 채널의 무술감독 제이콘도였습니다.
If you crip, get your crip on, sip, get your piff on.
알람 설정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Never slip, I'm in the mix with the fifth long. Never biff, see me fixing on my lip balm, chips on, chilling with them Gucci kicks on. But like the kiss on, niggas get shit wrong. So I blitz fully flip and they getting pissed on. Life ain't a sitcom, gotta keep your wits on. Shit, niggas bitch up the snitch like Nick Barnes.